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엄소장이 간다! 네, 오늘 마지막 촬영 현장은요, 여기 건물 자체가 주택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주택 자체가 굉장히 웅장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주택을 제가 유목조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 뒤편의 주택인데요. 우선 땅 모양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땅 모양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예전에 한 19년도 정도에 여기 천안 시내 한복판 신방 통정지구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땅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105평의 앞에 도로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취득세까지 다 포함해서 한 4억 8천 정도의 토지만 매수를 하셨고요. 건물 자체가 10억 훨씬 이상으로 건물 자체를 뭐 지금도 완전 신축 컨디션인데 10억이 뭐예요? 모든 자재나 이런 것들을 다 합쳤을 때 13억 이상을 들이신 곳인데 매매 금액 대폭 조정해 주셨습니다. 저희 상세 설명 한번 저희랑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매매 금액은 이 건물 자체 모두 다 토지까지 합쳐서 매매 금액은 13억이고요. 매물번호 16202, 대지는 105평, 건물이 무려 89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었고 남서향 방 4개, 욕실 3개, 상수도 당연히 들어와 있고 직관로, 도시가스, 사용승인일 2020년 건물로 한 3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완벽하게 신축 컨디션으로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어마어마하고 고급스러운 저 주택을 저랑 같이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살짝 뒤로 돌려볼까요? 부동산은 움직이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요. 신방동에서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놀이터와 공원으로 유지가 됐고요. 바로 옆에는 나라가 운영하고 있는 도서관이 있습니다. 도서관과 공원, 또 바로 옆에 천안하면 빵빵데이라고 해서 천안이 또 유명한 게 뚜주루라는 빵집이 있거든요. 관광 명소로 지금 전국에 이제 모이는데 바로 뒤에 건물이 뚜주루라는 빵집이 있습니다. 걸어서도 갈 수가 있습니다. 담벼락 자체부터 모든 자재들 자체가 다 고급스러운 요 자재들만 사용했던 요 주택을 저랑 함께 따라가 보시죠. 우선 큰 도로변에 붙어 있지만 뭐 차가 많이 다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여기 안에 자체가 바로 공원과 이 view가 이제 끝내주는데요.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마당 자체가 충분히 또 텃밭 공간이 바로 왼쪽 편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텃밭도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기가 아무래도 105평이나 되다 보니까 여기 옆쪽으로 수도 설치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텃밭 하루 종일 남향으로 햇빛이 쫙 비치기 때문에 텃밭 공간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이 담벼락도 사장님이 하나하나 다 손수 고르셨고, 요거 자재도 실제로 들어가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철근 콘크리트로 또 뼈대 역시도 굉장히 두껍게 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저랑 내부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지는 105평, 건물이 무려 89평입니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90평 정도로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문도 굉장히 무거워요. 네, 따라 들어오시죠. 문을 닫고 시작할게요. 현관문 자체가 저는 이렇게 널찍한 곳은 처음 봐요. 그래서 앉아서 이제 이렇게 이제 신발을 신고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거울이 또 널찍하게 있다 보니까 나갈 때도 바로 이제 옷 다 확인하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거실이 또 엄청 넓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따라오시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통해서 당연히 들어가게 되고요. 네, 제가 이제 안경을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니까 항상 채팅창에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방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 방 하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인분이 계시기 때문에 문은 열지는 못합니다. 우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바로 또 중문이 이렇게 있어요. 네. 그래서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부엌 공간과 이제 모두 다 같이 요리를 해서 식탁을 이렇게 두셨기 때문에 이게 거실이 아니에요. 네, 부엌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머님들 보시면 요리하셨을 때 이게 약간 디귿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상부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더 개방감이 딱 트이면서 당연히 냉난방기 다 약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문형 냉장고를 놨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다 전체적으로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장식장까지 고급스럽게 다 모두 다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옆에 보면 또 미니 주방이 있어요. 근데 주방 자체도 굉장히 널찍하거든요. 그래서 주방에 여기에서 또 냄새나는 음식들을 당연히 도시가스니까 여기에서 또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여기부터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궁금한 사항은 채팅창에 열어주세요. 저희 실시간 방송이기 때문에요. 3.6m에 3.6m 와, 2.9m입니다. 3.6m에 2.9m고요. 저희가 요거를 촬영하는 이유는 이제 유량동의 고급주택 저희가 이제 11억짜리를 이제 매매를 해드렸는데 또 요런 주택을 지금 찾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손님분들을 또 보여드렸는데 와, 저희가 딱 봤는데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저희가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우선 여기에 공간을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보시면 요 공간이 4.3m에 4.3m, 그리고 저랑 체인지 하시죠. 근데 부장님 체인지 하기 전에 이 두께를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완전 네. <laughs> 어마어마하죠? 네. 우선 여기서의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요 길이가 7.4m입니다. 7.4m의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 네, 2.4m, 4.3m, 7.4m, 2.4m의 높이고요. 여기가 부엌이면서 가족들과 음식을 드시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밤에 왔잖아요. 여기 앞쪽이 집이 아니에요. 다 공원의 이런 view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막히는 거 없이 네, 천안 시내에서 요 이제 지인분들을 초대해서 네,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오시죠. 구경할 데가 많거든요. 네, 가장 여기 이제 나오면 네, 화장실도 웬만한 방보다 널찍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화장실 있고요. 여기 문은요, 아까 저희가 왔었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고지로 연결이 돼요. 네, 바로 이쪽으로. 여기 문도 또 어떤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문 저기 할게요. 아까 지금 이 공간이 조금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네, 큰 차가 두 대가 들어올 수 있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자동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바깥에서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네, 그래서 차고지 있는데 여기 지금 큰 차 두 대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천안 시내 탕정역 가까운 신방동의 고급주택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따라 들어오시죠. 그리고 보일러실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창고 같은 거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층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올라가시죠. 네, 2층을 올라가면서도 어떤 게 느껴지냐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만들었고, 네, 올라오면서도 이렇게 널찍한 또 너비가 있다 보니까 뭐 많이 사람들이 올라가도 네, 전혀 네, 편하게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문을 통해서 네, 이제 올라오시게 되고요. 짜자자잔, 2층에 거실이 나오더라고요. 와. <laughs> 근데 어머님 아버님이 아, 여기에 왜 집을 지었나 생각을 해봤더니 이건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밤에 와서 굉장히 아쉬운데, 와, 여기가 딱 센터인 거예요. 그래서 공원의 이 view가 그냥 기가 막히게 네, 딱 뚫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개방 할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요거 문 역시도 네, 여기에 이제 다육이 같은 거 키우시면 사실상 또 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공원 view도 나오지만 이쪽에 다육이 같은 거 키우시면 뭐 율마 같은 것도 여기다가 놓으신다고 했었을 때, 문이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laughs> 네, 일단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네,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서부터 드릴게요. 2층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네, 거실에, 와, 여기가 지금 6.4m예요. 6.4m에 단독주택이 좋은 이유는 당연히 그거죠. 막 노래를 막 꽝꽝 틀어놔도 되고요. 뭐 층간 소음이건 이런 거 아무것도 네, 걱정하지 않고 6.4m, 6.8m에 보시면 네, 2.9m 높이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철근 콘크리트다 보니까 와, 이게 그냥 딱 들어왔을 때 굉장히 묵직하다 그런 느낌이 확 들거든요. 네, 안쪽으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쪽에 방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쪽에 방 하나. 디테일하게 못 찍습니다. 이유는 다 사진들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네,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작은 방 하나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도 이 안방에서의 이 view가 아주 끝내주더라고요. 거기에다가 큰 지금 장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쪽에 이제 view가 또 끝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를 한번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안방의 사이즈 한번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3.6m에 3.6m, 네, 4.3m, 3.6m, 4.3m고, 아, 네. 네, 들어오시죠. 중문이 하나가 있고, 네, 충분히 또 드레스룸. 여기는 옷이 그렇게 많으셔도 장롱이 지금 많고 또 붙박이장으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다 개폐하면 또 뭐 겨울 이불까지도 다 안으로 넣을 수가 있고요. 안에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욕조까지 있는 화장실이 있거든요.
네, 욕조도 하나가 이렇게 있고요. 당연히 요즘 추운 겨울날에는 안방에 화장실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당연히 너무나 좋죠. 네. 그리고 우물형 또 천장으로 약간 느낌으로 약간 디자인을 또 하셨고요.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그 느낌이 계속 계속 들어요. 이유는 얘도 아버님이 다 한지로 지금 벽지를 해서 이것도 공수해가지고 자재들 자체가 그냥 말해 뭐해요. <laughs> 네, 나중에 저도 아 진짜 돈이 많다 그러면 아 이런 집에서 살아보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안쪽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자체만 봐도 그냥 보면 아, 뭐 다른 집의 방보다 좀 크다 약간 그런 느낌 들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방이 하나가 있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쪽에 지금 2층에 아예 세탁실이나 이런 것들도 따로 만들어졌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네, 뭐 씻을 수 있는 공간부터 시작해서 세탁실이 따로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 자체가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드는 이유는 모든 곳곳에 창호를 또 뚫어 놓으셨기 때문에 환기 같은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냥 굉장히 묵직하게 잘 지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방마다 이 사이즈 자체가 아예 붙박이장을 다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네, 굉장히 널찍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4m에 4m, 와, 4.8m. 네, 4m에 4.8m, 그리고 앞쪽에 모두 다 view가 뻥뻥 뚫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소장이 간다! 네, 끝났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한 마지막, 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하, 멋있다. <laughs> 네, 끝내주네요. 네. 우선은 오늘 땅 모양 어떻게 생겼지 하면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으로 신방동에 뚜주루 있는 네, 빵집 바로 옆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권교선님, 와, view 너무 예쁘네요. 대방님, 최근웅님, 맞아요. 여기 진짜 실제로 오시면 굉장히 럭셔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OK지가 생겼습니다. 네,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그날그날 같이 소통하면서 제가 좀 전에 여기 갔다 왔죠. 네, 권 부장님이 이제 올려주셨는데 저희 요거 2억 2천 요 매매도 네, 저희가 갔다 왔는데 이렇게 그날그날 어디에 임정활동하고 있는지 저희가 촬영 어디서 라이브 활동을 할 건지를 바로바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저희랑 같이 글 쓰시면서 댓글도 다시면서 저희랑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요 고급 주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16202번이고요. 매매금액 13억입니다. 사장님들이 지금 토지를 매매해서 한 5억 정도의 토지를 취득을 하셨고요. 거기에다가 이 건물만 짓는 데만 해도 13억 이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매매 금액 그냥 13억으로 낮춰주셨습니다. 우선 여기 쭉 내리시면요. 대지는 105평에 건물 자체가 89평으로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높이는 무려 8.925m입니다. 그리고 2020년 건물이에요. 3년도 안 된 건물로요. 여기 같은 경우에 고급 자재, 거기에다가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주차장이 2대 크게 들어갈 수 있고요. 방 4개, 화장실 3개고요. 나무 텃밭, 텃밭 공간 충분하게 있었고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는 고급 주택을 저희가 설명 끝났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열심히 달렸습니다. 네. <laughs> 네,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물 접수 해주시면요, 빠르게 달려가서 옴선에 간다. 네, 저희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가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010 3000번에 1615로 매매 금액, 매물 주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좋아요, 구독, 네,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